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십육일입니다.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수능을 치는 그런 날이네요. 자, 따뜻한 날씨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음력으로는 시월 초나흘이 되고요. 바로 예, 일지는 무인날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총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복권번호로 오자 영자를 쓰는 날이고요. 노란 옷을 입고 가시고 시내 중앙통에 로타리로 가시면 되겠네요. 자, 무토는 계수를 좋아하죠. 무계합합니다. 계묘, 계사, 어, 계사, 계미, 계유, 계, 계축일에 태어난 사람 좋아하겠죠. 오늘 태어난 사람 성품이 아주 어느 총명하고 인자함을 근본으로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인망이 높고요. 신용도 있고 머리도 좋고 예술적인 재능도 아주 뛰어난 포부도 큰 사람들입니다. 자, 범띠는 개띠 좋아하고 말띠 좋아하고 돼지띠 좋아하죠. 그러나 닭띠를 싫어하고 원숭이띠 싫어하고 소띠를 싫어합니다. 자, 돼지, 범띠는 뭐, 뭡니까? 아주 조금 욱하는 그런 기질이 있죠. 그래서 다혈질 좀 조심해야 되고요. 자, 이 무토는 임수를 싫어합니다. 무임충이라 그럽니다. 임인, 임진, 임호, 임신, 임술, 임자를 싫어하겠죠. 자, 직업은 운수업, 선박업, 숙박업, 임대업, 여행업, 예체능이 아주 뛰어나겠죠. 철학자, 무속인, 건설업, 인테리어가 많습니다. 예, 건강은 위장병, 척추 디스크, 그죠? 협착증, 전립선 질환, 비염, 축농증, 부인과 질환, 탈모 질환, 그죠? 갑상선 질환이 많은 그런 일조입니다. 자, 오늘 수능, 수능날에 십일월 십육일 음력 시월 초날. 자, 띠별운세 들어가겠습니다. 팔봉쌤TV 구독, 좋아요, 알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범띠입니다. 자, 쥐띠부터 볼까요? 범날의 쥐띠. 오늘 횡재수가 좀 있네요. 오늘 쥐띠님들 복권 한 줄 사보세요. 오늘 만사 형통입니다. 소띠 볼까요? 탕화살입니다. 이별 뒤에 오히려 연하의 남자 운이 있네. 그죠? 그래서 오전에는 꿀꿀 했는데 오후에 저 연하의 남자 운 나타나서 연애 운이 좋아지고 결혼이 좋아지고 사업은 금전은 매매 운이 선 학업은 모든 일이 술술 풀리겠습니다. 자, 범띠가 범날을 맞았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소득이 가득하네요. 사업운이 좋고 금전이 좋습니다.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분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운 다 좋습니다. 오늘 너무 바빠서 연애나 결혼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토끼띠 볼까요? 섹시한 여인이 나타났네요. 남자들이 좋은 날입니다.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 사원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운 다 좋고 성령운도 좋습니다. 자, 용띠 볼까요? 용띠도 오늘 소득이 가득하네요. 사업은 좋고 금전이 좋습니다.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운 다 좋습니다. 자, 뱀띠 볼까요? 역마살이죠. 약간의 사고수가 있고 구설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뱀띠님들은 보시빙 조심하시고 주식 펀드 코인은 너무 영끌하지 마시고요. 입 조심하십시오. 대중교통 이용하시고요. 자, 말띠 볼까요? 말띠 꼭 만나긴 만났는데 꼴보기 싫다 나오네. 그죠? 연애가 좀 꼬이고 약간의 구설수가 있고, 그죠? 결혼이 좀 꼬입니다. 오늘 조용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양띠 볼까요? 양띠 오늘, 아, 오늘 횡재수가 좀 있네요. 복권 한 줄 사보세요. 오늘 돈 많고 점잖은 오빠가 나타났네요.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싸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미래, 건강 성형운도 좋습니다. 자, 역마살입니다. 원숭이띠 그죠? 이별 뒤에 점잖고 돈 많은 오빠가 나타났네요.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싸운 다 술술 풀리겠습니다. 자, 닭띠 원진살입니다. <laughs> 역시 이별수가 있어서 좀 외로운 하루가 되네요. 그러나 금전은 사업은 제조업은 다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봅시다. 개띠 볼까요? 불타는 밤이 되죠. 인원술 사밥이 되죠. 오늘 소개팅이 있습니다. 밤마실 나가서 모든 회포를 풀고 오고 횡재수가 있겠습니다. 복권 한 줄 사보세요. 자, 돼지띠 볼까요? 오늘 과거, 현재, 미래를 생각하면서 알찬 하루가 되겠네요. 오늘은 예, 모든 일이 술술 풀리겠습니다. 자, 오늘 수능날 예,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팔봉쌤입니다.